안녕하세요. Hello tatting 뜨개입니다. 이젠 어느덧 초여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옷 준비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패턴을 영상에 담아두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Hello tatting 뜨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부터 쭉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칠 부로 된 소매의 티셔츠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여름용이기 때문에 찰랑찰랑한 실을 사용했어요. 네, 면 백 퍼센트인데 예, 가늘어서 한 사십 수 정도 되는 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는 실을 대바늘로 작업해서 얄팍하고 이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 찰랑찰랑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어떻게 하면 찰랑을, 예, 소재가 이렇습니다. 예. 패턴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제까지 보여드렸던 패턴하고 거의 같은데, 예, 앞실과 두 코를 한 코로 잡은 게 아니라 뒷실과 두 코를 한 코로 잡았어요. 뜨는 방법은 또 후에 보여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너무 단색깔로만 뜨면, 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소매 끝단과 그리고 밑단은 이렇게 좀 형광색을 사용했어요. 그랬더니 예, 산뜻하네요. 그러면 옷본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뒷판의 옷본이에요. 뒷판의 옷본은 당연히 목 뒷선까지 올라와야 되겠지요. 먼저 백이십 코로 시작했고요. 예, 화면이 잘 보일 수 있게 예, 밑단은 일 점 오 센티미터 뜨신 후에 예, 이렇게 겹쳐서 코 하나 감아코 만들어 주시고 다시 일 점 오를 뜹니다. 이 밑단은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밑단 처리는 이렇게 됩니다. 먼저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이렇게 뜹니다. 그냥 메리야스 뜨기 하시면 돼요. 일 점 오 센티미터를 그렇게 한 다음에 두 코 모아서 뜨시고 한 코 감아코, 두 코 모아서 뜨시고 한 코 감아코, 예, 이렇게 뜨시면 얘가 이렇게 접었을 때 접는 코가 돼요. 그렇게 한 후에 다시 메리야스 뜨기 일 점 오를 다시 뜨신 다음에 앞판과 이렇게 두 개를 해서 뒤에서 꿰매 주시면 더 이상 말림이 전혀 없어요. 예, 두꺼운 고무단은 여름에는 되게 더워 보이고 실제로도 두꺼워집니다. 고무단 처리로 밑단 처리하시면 여름 옷은 안 예뻐요. 이렇게 메리야스 뜨시고, 예, 여기 보여드릴게요. 메리야스 단 뜨시고, 예, 이렇게 뜨시고, 여기 물결 무늬 처리된 거는 요렇게 뜨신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다시 메리야스 뜨기로 올라가 주시면 요렇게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예, 이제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단 무늬로만 계속 뜨시면 돼요. 이렇게 일 점 오 센티미터를 떠 올라간 후에는, 예, 무늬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패턴으로, 예, 두 코 한 번 뜨시고, 감아코 뜨시고, 두 코 한 코 뜨시고, 감아코 뜨시고, 쭉 뜨시고 안뜨기로 돌아오셔서 같은 방법으로 쭉 아래에서부터 떠 올라가시면 됩니다. 패턴은 이 패턴을 유지할 거예요. 뜨는 건 굉장히 간단하죠? 예, 이 뜨는 영상은 제가 또 아랫단 설명란에 링크를 올려둘 테니까 그 링크를 참조하셔서 뜨시면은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이 패턴을 뜨실 수가 있어요. 바람이 송송송 들어옵니다. 얇아가지고 얄팍해서 바람이 송송 들어오고, 예, 산뜻해 보입니다. 보는 시선에도 굉장히 산뜻해요. 네, 얄팍한 사십 수 떴고요. 목선은, 예, 이거는 뒷판이니까 뒷판 설명은 뒷판 설명으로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어깨선, 어깨 줄인 부분은 요렇게 줄였어요. 요 어깨 라인 줄여 들어간 코는 네 코 좌우 똑같이 들어갑니다. 좌우 네 코 똑같이 들어가요. 좌우 똑같으니까 한쪽 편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코로 먼저 줄이시고요. 갔다가 또 반대편 당연히 네 코 줄이겠죠. 다시 돌아와서 세 코, 다시 두 번째 단에서 두 코, 다시 두 번째 단에서 한 코. 이렇게 두 번째 단에 한 번씩 줄여 나가는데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반대편에도 똑같이 그렇게 줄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사, 삼, 이, 일 이 순서대로 가시면 자연스러운 곡선이 되면서 슬림하게 줄여집니다. 예, 저는 코수단을 덜 줄였어요. 예, 그래서 이 단수가 가장 이상적이더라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쭉 보시면 요 목주, 목선에서도 살짝의 파임이 있어야 돼요. 좌우 똑같이 코줄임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는 삼, 이, 일 요렇게 줄이시면 됩니다. 예, 어깨선은 본인에 맞게끔 하시면 되는데 대략적으로 어깨선이 보면 예, 어깨선이 빠져 있네요. 둘, 넷, 여섯, 여덟. 예, 나머지 코수가 여덟 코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덟 코 더하기 여섯 코 하면 열네 코죠. 좌우 열네 코를 남겨두고 다 코마금을 하신 다음에 예, 삼, 이, 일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어깨 부분은 십구 센티미터 뜨시면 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몸판은 삼십칠 센티미터 떴습니다. 삼십칠 센티미터 떠 올라온 후에 사, 삼, 이, 일로 겨드랑이 코 줄인 다음에 다시 그 겨-, 줄임단부터 십구 센티미터 뜨신 후에 어, 뒷목 부분 삼, 이, 일로 예, 예, 열네 코를 좌우로 남기고 사, 삼, 이, 일을 줄이시면 뒷판은 완성됩니다. 이제 앞판을 보-, 설명드릴게요. 예, 몸판하고, 어, 앞판과 뒷판은 몸판은 같아요. 아, 몸판은 삼십칠 센티미터, 예, 밑단 역시 똑같고요. 삼십칠 센티미터 올라오시면 되고요. 모든 부분이 똑같아요. 겨드랑이도 사, 삼, 이, 일로 줄이시면 되고요. 그런데 앞파임이 있지요. 예, 앞파임. 예, 자연스럽게 앞파임 두시면 되는데, 앞파임은 앞쪽 부분을 대략 십오 센티미터를 주시면 돼요. 예, 여기서 그러니까 십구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니까 몇 센티미터겠어요? 예, 사 센티미터 뜨고, 예, 하시면 되죠. 사 센티미터를 겨드랑이 뜨시고 파이고 사, 삼, 이, 일로 줄이신 다음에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뜨신 다음에, 예, 여기서부터는 파시면 돼요. 근데 너무 깊게 파는 게 싫다 그러면 한 육 센티미터 본인이 맞게끔 파이는 게 좋아요. 저는 좀 여름이라 답답할 것 같아서 많이 팠는데, 어, 너무 많이 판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적당히 본인이, 어, 약, 예, 아래에서부터 쭉 한, 음, 육 센티미터 정도 뜬 다음에 목파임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이 부분도 어깨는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열네 코, 열네 코 남기고 나머지는 삼, 이, 일 요렇게 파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 이 바이어스 단 둘 부분은 예, 이거는 역시, 어, 일 점 오 센티미터 몸통 밑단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일 점 오 센티미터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판 부분을 완성하시고 나면 이제는 어깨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깨도 역시 아랫단부터 시작할 거고요. 십오 센티미터 뜨시고, 예, 예, 두 코 겹치고 한 코 감아치고 두 코 겹치고 한 코 감아쳐서 한 코 뜨시고 요렇게 요렇게 뜨신 다음에 한 단만 그렇게 뜨시고 나머지 일 점 오 센티미터는 메리야스 뜨기 합니다. 그리고 앞과 안쪽을 다시 겹쳐서 안쪽으로 꿰매 주시면 됩니다. 네, 소매단도 역시 똑같이 밑단하고 똑같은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앞과 안쪽을 안쪽으로 넣어서 꿰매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말리지 않고, 예, 기성품처럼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이제부터 보겠습니다. 예, 이제까지 떴던 코, 대바늘 코 똑같이 삼 점 오 밀리미터 대바늘을 사용했고요. 예, 여기는 오십육 코 시작합니다. 앞판과 뒷판의 코수는 다시 <laughs> 알려드릴게요. 그게 빠진 것 같아요. 백이십 코. 앞판과 뒷판의 시작코는 백이십 코를 삼 점 오 밀리미터로, 어, 시작합니다. 예, 팔 소매는 오십육 코로 시작을 했고요. 삼 점 오 밀리미터, 예, 대바늘로 시작해서 쭉 떠나갑니다. 몇 센치? 사십일 센티미터, 사십일 센티미터를 떠나갑니다. 쭉 떠나가는 동안 열 단에 한 번씩 좌우 한 코씩을 늘려줍니다. 그러니까 열 단에 한 번씩 두 코씩 늘어나는 거죠. 왼쪽 오른쪽 똑같이 한 코씩 늘려주니까요. 그러니까 예, 쭉 열 단에 한 번씩 좌우 두 코, 예, 한 코씩을 늘려주시면 두 코씩 이렇게 늘어나죠. 쭉 해서 사십일 센티미터가 될 때까지 그렇게 해줍니다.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역시 겨드랑이 부분에 같이 붙게 될 팔 부분 사, 삼, 이, 일 코 이렇게 줄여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에서 네 코, 다시 갔다 오면서 세 코, 두 코, 한 코 이렇게 두 단에 한 번씩 이렇게 좌우로 똑같이 줄여주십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줄이고 난 다음부터서는 두 단에 한 번씩 좌우 한 코씩을 줄여줍니다. 그러니 두 단에 한 번씩 두 코씩이 줄어가겠죠. 쭉 해서 예, 이 겨드랑이 부분 코만큼 길이만큼 줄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겨드랑이 사, 삼, 이, 일을 줄이고 난 다음에 쭉 줄이고 갖다 대서 사이즈를 갖다 대서 맞아 떨어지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예, 어깨 부분이 달리고 같이 이어서 꿰매 주시면 됩니다. 예쁜 옷 만드세요. 이번 여름 시원하게 이 옷 만드시면은 음, 예, 티셔츠, 여름 그물 티셔츠 만드셔서 예쁘게 또 입으시면 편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옷 패턴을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네요. 패턴은 이렇습니다. 이제까지 계속 여러 작품 속에서 이 패턴 뜨는 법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 아래 설명을 통해서 이 패턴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이 패턴을 손등 위에 올려놓으니까 <laughs> 손장갑 <laughs> 같은 패턴이 되네요. 네, 이런 패턴입니다. 화면에 잘 보이시죠? 예, 올여름도 예쁜 작품 만드셔서 예쁘게 입으시고 솜씨를 뽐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